삼국유사, 남백월의 두 성인 노힐부득과 달달박박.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천년의 시간을 넘어 우리에게 깊은 사유와 감동을 선사하는 삼국유사의 한 페이지를 펼쳐보려 합니다. 오늘날의 바쁜 현대인들에게 잠시나마 깊은 사유와 따뜻한 감동을 선사할 작품 하나를 엄선하여 소개하고 그 문학적 의미와 현대적 가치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작품은 삼국유사 세권에 수록된 노힐부득과 달달박박입니다. 신라시대 백월산에 살던 노힐부득과 달달박박 두 스님은 세속의 부귀영화가 덧없음을 깨닫고 함께 수행에 정진했습니다. 어느 날 밤 아름다운 낭자가 나타나 하룻밤 묵어가기를 청했고 달달박박은 이를 거절했지만 노힐부득은 받아들였습니다. 밤새 염불하던 낭자는 해산할 기미를 보이자 노힐부득에게 도움을 청했고 부득이 목욕을 시키자 목욕물이 금빛으로 변하며 낭자는 관음보살로 변신하여 부득에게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뒤늦게 찾아온 달달박박에게 노힐부득이 남은 금물로 목욕할 것을 권하자 달달박박 또한 깨달음을 얻어 두 사람은 함께 부처가 되어 구름을 타고 승천합니다. 이후 경덕왕은 이들의 이야기를 듣고 백월산에 큰 절을 세우고 그들을 모셨다고 합니다. 이 설화는 관음보살의 자비심을 보여주며 형식적인 계율보다 인간적인 연민과 보살행의 실천이 진정한 깨달음에 이르는 길임을 보여줍니다. 이 설화의 깊이를 더하는 세 개의 인상적인 구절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밤늦게 암자를 찾아온 여인이 달달박박에게 건넨 시구입니다.
나그네 걸음 늦어 해가 지니 온 산은 저물고 길 막히고 성은 먼데 사방이 고요하네. 오늘 밤은 이 암자에서 머물고자 하니 자비로운 스님께서는 화내지 마십시오.
이 간절한 호소 속에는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나그네의 절박함과 함께 수행자의 자비심에 대한 기대가 담겨 있어 우리에게 안타까운 마음을 들게 하는 인상적인 시구입니다. 시구 이후에 달달박박이 여인을 거절하는 장면으로 안타까움이 더 극대화되어 와닿기도 합니다. 두 번째 구절은 여인이 자신의 정체를 밝히는 장면입니다.
나는 관음보살인데 이곳에 와서 대사를 도와 대보리를 이루도록 한 것이오.
이 간결한 대사는 설화의 극적인 전환점이자 자비의 화신인 관음보살의 현신을 통해 노힐부득의 보살행의 의미가 정당화되고 더욱 부각되는 순간입니다. 이 장면은 이야기를 전환시키며 감춰져 있던 관음보살의 정체에 대한 진실을 드러냄으로써 흥미와 재미를 돋구는 구절입니다. 마지막으로 노힐부득이 깨달음을 얻은 후 달달박박에게 베푸는 자비로운 행위와 관련된 구절입니다.
통 안에 아직도 남은 물이 있으니 목욕을 할 수 있을 것이요.
이 짧은 말 속에는 먼저 깨달음을 얻은 자의 여유와 과거의 갈등을 넘어 함께 깨달음을 얻어 나아가고자 하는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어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자비로움을 느끼게 하는 구절입니다. 노힐부득과 달달박박은 다양한 문학적 특징을 통해 독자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첫째, 극명한 대비를 통한 주제 부각입니다. 계율을 철저히 지키려 했던 달달박박과 중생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았던 노힐부득의 대비는 형식적인 규범보다 인간에 대한 연민과 이해가 더 중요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대비는 청정과 자비라는 불교적 가치의 우선순위에 대한 질문을 던지며 독자 스스로의 가치관을 성찰하도록 이끕니다. 둘째, 신화적 상상력과 불교적 권위의 결합입니다. 관음보살의 화현, 금빛 목욕물, 연화대 등 신비로운 요소들은 이야기의 흥미를 높이는 동시에 불교적인 권위를 부여합니다. 이는 당시 사회의 깊은 불교적 신앙심을 반영하며 초월적인 존재의 도움을 통해 깨달음에 이른다는 설화적 전형을 보여줍니다. 셋째, 간결하고 효과적인 서사를 통한 교훈 전달입니다. 이 이야기는 복잡한 갈등 구조나 장황한 묘사 없이 두 인물의 대비되는 행동과 그 결과를 명확하게 제시함으로써 보살행과 자비, 도움에 대한 중요성을 간결하고 강력하게 전달합니다. 이는 설화가 지닌 교육적 기능을 효과적으로 수행하며 독자에게 깊은 교훈을 남기며 우리에게 깨달음을 줍니다. 오늘 우리는 삼국유사 속 노힐부득과 달달박박 이야기를 통해 깨달음의 길에서 중요한 가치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형식적인 틀에 얽매이기보다는 타인에 대한 연민과 실천적인 자비가 진정한 수행의 바탕이 될 수 있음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조용히 속삭여줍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 제작의 참고 문헌은 다음과 같습니다.